한번 이제 보는 건데요. 요거는 그냥 워밍업으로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. 단지 두 개를 구하는 게 조금 번거로울 뿐입니다. 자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두 다항식 A, B에 대하여 했으니까 일 번은 A를 구하라 해요. 그럼 이 번은 당연히 B를 구하라. 그 다음 삼 번은 뭐 A와 B를 더하든 빼든 뭐 하겠죠, 이제 문제에서. 자, 이제 마지막 삼 번만 나중에 시험에 나올 겁니다. 그렇더라도 여러분들은 A와 B를 각각 구하는 단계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일단은 다항식 A를 구하라가 일 번입니다. A는 A에 삼 엑스 빼기 육을 더했더니 칠 엑스 플러스 이가 되었다. 식으로 옮겨볼까요? A에다가 삼 엑스 빼기 육을 더했더니 칠 엑스 플러스 이가 되었다. 여기서 A를 구하려면 그럼 우리 어떻게 하면 돼요? 이제 숫자 여러분들 A 더하기 이는 오 뭐 이런 거 항상 선생님이 하는 형태니까 해보면 바로 A는 등호의 오른쪽에 있는 이 식에서 더하기 뒤에 있는 식을 빼주면 나오겠죠. 아, 따라서 A는 어떻게 된다? 칠 엑스 플러스 이에서 뺄 거예요. 누구를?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을 뺄 거다. 그러니까 우리가 괄호를 풀어보면 칠 엑스 플러스 이 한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죠. 괄호 앞이 마이너스이면 부호 바뀌어서 이렇게 나옵니다. 따라서 뭐가 된다? 동류항 계산해보면 사 엑스 플러스 상수항은 팔이죠. 이렇게 우리가 A를 구하는 첫 번째 단계가 들어갈 겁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보겠습니다. 다항식 B겠죠? 요 옆에다 한번 구해보도록 할 텐데 x 플러스 사에서 b를 뺐대요. x 플러스 사에서 b를 빼었더니 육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었다. 여기서 이제 b를 구해야 됩니다. 요건 조금 어려운가요? 여러분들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? 요것도 쉬운 숫자로 볼게요. 선생님이 오에서 뭐를 빼면 삼이 될까? 이를 빼야 돼요. 이를. 그럼 요 이라는 수를 구하려면 결국 요 빼기 앞에 있는 이 오에서 등호 오른쪽에 있는 삼을 빼주면 요게 나와요. 오에서 삼 빼면 이. 아, 그럼 위로 와보면 여기에서 요것을 빼주면 b가 나온다. 한번 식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결국 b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? 여기에서 이 녀석을 빼주면 된다. x 플러스 사에서 육 엑스 마이너스 오를 빼주면 된다. 자, 이제 우리 괄호 풀어보면 괄호 앞이 마이너스이면 부호 바뀌어서 이렇게 나올 테고요. 자, 이제 일 엑스 빼기 육 엑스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, 상수항은 플러스 구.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A와 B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